나왔고 이제 앞으로 다섯 대가 남아 있는데 다섯 대는 수입차가 나옵니다. 어, 금액대는 뭐 천만 원대에서 왔다 갔다 나오는 가성비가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 어, 봤습니다. 자, 지금 보신 차량 닛산 알티마, 네, 이 점 오, 이천오백 씨씨의 어, 휘발유 모델이고요. 여러분, 이 친구도 일 인 신조입니다. 한 사람이 운행한 일 인 신조의 주행거리가 오만 킬로미터밖에 안 뛰었습니다. 여러분, 거의 어, 신차급이에요. 이제 길났습니다. 네, 일 인 신조고, 어, 이 차량은 이제 무사고 차량이고요. 휀다 하나는 교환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 오늘 판매가 구백삼십만 원입니다. 아, 국산차 소나타보다도 쌉니다, 여러분. 알티마가 뭐 출력이 높은 차는 아니에요. 국산차로 따지면 소나타급인데 가성비가 좋습니다, 여러분. 얘네가 잔고장 없고요. 조용합니다. 가성비 좋은 차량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면에 보시면 주행거리가 짧으면 네, 확실히 외관 컨디션이 좋죠. 보시면 운전석에 네, 헤드램프, 조수석에 헤드램프 깨끗해요, 여러분. 진짜 투명도 좋아요. 그리고 전면에 보이는 이 그릴도 네, 스크래치 없습니다, 여러분. 관리 잘 돼 있고요. 본넷도 여러분, 와, 스톤 데미지가 없습니다. 깨끗해요. 그리고 범퍼에 보시면 안개등 아래쪽에 에어덕트, 범퍼 하단에도 어, 상단, 어, 상단에 도장 상태 좋고요. 전면에 보시면 썬팅 돼 있기 때문에 추가로 썬팅도 안 하셔도 되고요. 어, 여러분, 썬팅도 깨끗해요. 어, 블랙박스가 이 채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추가로 블랙박스 안 하셔도 되고요. 자, 측면 보겠습니다. 범퍼랑 휀다랑 네, 단차난 거 없고요. 타이어도 지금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기 때문에 타이어 육 개월 정도 타시다가 점검 받아보시고요. 휠은 전체적으로 깨끗한데 여기 가장자리에만 살짝 스크래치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 타이어는 좋은 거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 미쉐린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사이드미러와 리피터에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자, 측면 볼까요? 어, 앞문 깨끗하고요. 뒷문도 깨끗하고요. 주유구 쪽 뒤 휀다까지 어, 약간 이게 이제 어, 진청의 펄인데 어, 깨끗해요, 여러분. 진짜 오만 킬로미터면 여러분 이제 길난 겁니다, 여러분. 절대 많이 뛴 게 아니에요. 여기 보시면 시트 보이시죠, 여러분? 깨끗하게 관리 잘 돼 있습니다, 여러분. 깨끗하죠? 그리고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도어 트림에도 네, 스크래치 없습니다. 깨끗하게 관리 잘 돼 있고요. 자, 그리고 뒷타이어 한번 볼까요? 뒤에도 똑같이 미쉐린 타이어 들어가 있는데 타이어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후미 쪽을 한번 볼까요? 네, 운전석의 후미등, 네, 조수석의 후미등, 네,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범퍼에 감지기 들어가 있고 머플러는 이렇게 또 듀얼 머플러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범퍼에 하단과 상단, 네, 트렁크까지 네, 전체적인 도장 상태 깨끗하고요. 안에 보시면은 손님이 요게 아, 뭘 챙겨주셨는데 아, 이거 후미등인가? 잠깐만요. 아, 그러네. 요 후미등을 챙겨주셨네요. 요거 하나 갈고 나서 쓰시라고 챙겨주셨고, 안에 보시면 여러분 매트 보세요. 깨끗해요. 사용도 안 했습니다. 진짜 깨끗합니다, 여러분. 깨끗하게 잘 닦고, 중요한 건 여러분 일 인 신조예요. 한 사람이 운행한 일 인, 네, 신조라는 거 참고하시고, 손님이 요거는 챙겨주셨어요. 아까워서 버리지 않고 제가 챙겨놨는데 필요하시면 가져가세요, 여러분. 후방 카메라 이렇게 지원되고요. 어, 뒷유리 썬팅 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로 썬팅도 안 하셔도 되고요. 블랙박스는 또 앞뒤 투 채널, 네, 들어가 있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측면을 한번 보겠습니다. 뒤 휀다, 그리고 뒷문과 앞문, 사이드미러 앞에 휀다까지. 확실히 주행거리가 짧아서 그런지 몰라도 일단 외관 컨디션은 여러분 진짜 거의 뭐 흠잡을 데가 없어요. 전체적으로 관리가 잘 돼 있고요. 얘네는 뒤에 옵션이 별로 없습니다. 뒤에 열선도 없어요. 그냥 국산차로 따지면 네, 소나타급이라는 거 참고하시고, 근데 연식이 나쁘지 않아요, 여러분. 십오 년식에 오만 킬로미터밖에 안 뛰었습니다. 거기다가 뭐 판매하는 금액대가 천만 원대가 아닙니다, 여러분. 천만 원도 안 해요. 뭐 십오 년식이면 여러분 진짜 그렇게 오래된 게 아니거든요. 뭐 그래봤자 팔 년밖에 안 된 거예요. 근데 팔 년 동안 이 오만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다는 거는 진짜 여러분 거의 운전을 많이 안 했다는 겁니다. 정확히 키로수가 오만 칠백 킬로미터예요. 오만 칠백 킬로미터. 네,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요. 어, 시동 한 번에 잘 걸립니다. 핸들 리모컨과 크루즈 버튼 들어가 있고, 일단 핸들 컨디션은 깨끗해요. 관리 잘 돼 있고요. 그래도 뭐 있을 건 있습니다. 썬루프 들어가 있죠. 블랙박스 투 채널 들어가 있죠. 운전석에 보시면 전동 시트, 그리고 열선이 일 단, 이 단, 그리고 키는 이렇게 스마트 키, 네, 두 개 들어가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또 후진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화질, 네, 깨끗하게 잘 나옵니다, 여러분. 전면 센터에도 어, 버튼들 까진 거 없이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대시보드에는 뭐 스크래치는 없어요. 근데 이렇게 대시보드 카바를 이렇게 또 씌워놨다는 거 참고하시고, 시트 한번 보세요, 여러분. 시트도 진짜 깨끗해요. 쿠션 살아 있고요. 바닥에 또 깔끔하게 또 코일 매트 들어가 있기 때문에 추가로 매트도 구입을 안 하셔도 됩니다. 어, 저는 이제 닛산 알티마 같은 경우는 아 진짜 수입차를 사고 싶은데 아 진짜 뭐 수리비에 대한 걱정이 있는 분들은 저는 오히려 일본 차를 많이 권해드려요. 물론 독일 삼 사, 오늘도 뭐 독일 삼 사 나옵니다. 나오지만은 연식이 괜찮아요. 일본 차들이 좋은 거는 얘네는 뭐 벤츠 비엠처럼 고출력은 아닙니다. 근데 얘네는 딱 중간, 딱 중간이에요. 출력을 최대로 뽑진 않아요. 원래 일본 브랜드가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일본 차들이 잔고장이 없습니다. 수입차는 타고 싶은데 아, 이, 이 수리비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은요, 그냥 이거 타세요. 이 알티마를 주-, 중국 분들이 진짜 많이 사요.
제가 지금까지 판 것 중에 오십 퍼센트는 다 중국 분들이 가지고 갑니다. 물어봤더니 그냥 또 국산차 타기는 좀 그렇고 또 독일 삼 사를 타자니 금액적인 부담과 수리비한 리스크를 생각하면은 오히려 이렇게 또 일본 차가 가성비가 좋다고 하더라고요. 한번 도전 한번 해보시고요. 예약금 백만 원 것이고요. 삼 일 시승 서비스 가능하니까 충분히 타보시고 충분히 점검 받아보시고 결정은 천천히 하셔도 됩니다. 다음, 다음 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